잠박사의 꿀잠 꿀팁. 오늘은 잠자는 힘 두 번째 이야기로 참선으로 마음을 맑혀 숙면하자 라는 내용으로 살펴보겠습니다. 잠자는 힘을 기르는 둘째 방법은 마음을 편안히 하는 것입니다. 잘 자기 위해서는 하루를 마감하고 그로부터 손을 떼야 합니다. 침실에는 잠자는 몸만 데리고 갑시다. 희로애락의 오욕, 이것이 몸과 함께 쉬는 자리가 잠입니다. 명상, 참선, 요가 등은 산란한 마음을 다잡아 내면의 평화에 이르게 합니다. 참선의 경우 이 참선이 지향하는 바는 생각을 깨끗이 닦아 마음의 청정에 이르는 것입니다. 제가 참선을 처음 만난 건 대학 때 사찰에서 열린 수련회에서였습니다. 처음에는 프로그램보다 사찰이 갖는 고풍스러운 분위기에 마음이 쏠렸습니다. 하지만 차츰 마음의 동요가 일기 시작했습니다. 선수행을 하면서 신선한 충격에 빠졌습니다. 처음에는 선의 메시지를 이해하지 못해 답답했습니다. 하지만 수행이 깊어질수록 선의 세계에 빠져들었습니다. 벅찬 감동이 일었습니다. 선은 심오한 통찰 체험과 신비한 정신세계를 열어주었습니다. 수련회를 다녀와서 불교 서점을 찾았습니다. 선과 관련된 서적을 독파해 나갔습니다. 그 과정에서 현각 스님의 법문을 들은 건 인생의 큰 사건으로 남아있습니다. 현각 스님은 탁월한 선지식이었습니다. 그의 존재 자체가 선의 정수를 느끼게 했습니다. 참선이란 나는 무엇인가 라는 질문을 들여다보는 것. 지금 숨쉬고 있는 건 무언가? 이 숨을 조절하는 건 뭔가? 이렇게 묻고 있는 건 뭔가? 내 마음의 본질, 생각의 근원을 깊이 파고들었습니다. 내 몸은 빌린 껍데기와 같습니다. 그런데 몸뚱이를 끌고 온 놈이 있습니다. 누가 내 몸뚱이를 끌고 왔나요? 누가 내 껍데기를 끌고 왔나요? 내 껍데기를 끌고 온 놈이 무엇입니까?
이 의문을 제 안에서 찾아야 했습니다. 해답은 질문 속에 이미 잉태돼 있었습니다. 이런 의심과 함께 의심의 근원이 더불어 존재하는 행위가 참선입니다. 다시 말해 참선은 또렷이 깨어서 나를 낱낱이 살피는 것입니다. 생각으로 생각을 깨끗이 닦아 마음이 깨끗해지는 것입니다. 오랫동안 해변을 보지 않겠다 각오를 하지 않고선 새 땅을 발견할 수 없습니다. 아침마다 내 생각을 버리는 연습을 하면 상쾌한 아침을 맞을 수 있습니다. 이처럼 매 순간 내 안의 생각을 닦지 않으면 마음의 청정함에 이를 수 없습니다. 그리고 마음 하나 맑아지면 모든 것이 맑아질 수 있습니다. 참선은 생각을 잘해서 마음을 맑고 안정되고 편안하게 하는 것입니다. 생각을 잘 못하면 마음이 혼란하고 불안해집니다. 마음의 불안은 강박과 불면으로 이어질 수 있습니다. 불면으로 고생하고 있다면 잠을 방해하는 마음의 문제가 있는지 점검합시다. 억울함 때문에 분노 때문에 못 잔다면 그 억울함, 분노가 어디서 왔는지 살핍시다. 아, 내가 분개하고 있구나 하고 찬찬히 살핍시다. 살피기만 해도 편안해집니다. 감정은 물거품 같아서 일어났다 금방 사라질 수 있습니다. 분노하는 이게 무엇인가? 억울해하는 이놈이 뭔가? 분노하고 억울해하는 마음에 딸려가거나 그 마음을 쫓아가선 안 됩니다. 쫓아가면 끝이 없습니다. 쫓아가는 나를 딱 돌아보고 분노하는 이것이 무엇이며 그게 어디서 온 건가? 이렇게 물어봅시다. 돌을 던지면 개는 그 돌멩이만 쫓아가지만 사자는 즉각 몸을 돌이켜서 돌을 던진 사람을 물어버립니다. 영리한 사자는 그런 식으로 괴로움의 원인을 없앱니다. 이처럼 괴로움을 소멸시키려면 돌멩이를 쫓아가지 말고 돌멩이 던진 사람을 통찰하고 알아봅시다. 쫓아가면 바퀴 돌듯이 돌뿐이고 딱 돌아보면 길이 열립니다. 그렇게 길을 찾아가면서 마음의 문제가 많이 치유되고 불면은 줄어듭니다. 그 과정에서 본래 청정한 내 마음을 만납니다.
깊은 내면의 성스러운 본질, 즉 참나, 참나와 대면합니다. 정리하면 참선은 생각을 닦아 마음을 밝히는 행위입니다. 자기 인식을 확대시키는 방향으로 전 인격을 움직여 갑니다. 참선을 할수록 마음이 고요해지고 평온해집니다. 동요되지 않습니다. 마음이 동요되지 않고 선, 이 선의 필요가 없는 것, 그것이야말로 진정한 선입니다. 선은 도구이지 목적이 아닙니다. 아플 때 처방받는 약과 같은 것이죠. 회복되면 약은 버려야 합니다. 그래도 계속 움켜쥔다면 해롭습니다. 그리고 명심합시다. 체력을 지키는 비법은 약이 아닌 건강에 있음을. 마음을 고요히 하려고 애쓰기 전에 마음을 어질러 놓지 맙시다. 그러면 정리할 마음도 없습니다. 우리 마음은 지금 어떤가요? 산더미 같은 정보와 과도한 자극으로 지친 탓일까요? 현대인의 마음은 자기만의 조용한 시간과 휴식을 갈망하고 있습니다. 예전에는 그 시간을 사이버 공간에서 친목 교류, 정보 교환에서 찾았습니다. 하지만 이제 점점 더 많은 이들이 선이나 명상, 즉 영적 길에서 찾고 있습니다. 잠박사의 꿀잠 꿀팁. 오늘은 잠자는 힘 두 번째 이야기로 참선으로 마음을 맑혀 숙면하자 라는 내용을 살펴봤습니다. 금강석 같은 보석들로 가득 찬 잠의 세계 참고했습니다.